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완전히 새로워진 이천이십오 현대 투싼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대담한 디자인, 세련된 주행 성능, 그리고 다양한 현대적인 업그레이드를 통해 이 컴팩트 에스유브이는 경계를 계속해서 넓혀가고 있습니다. 현대는 이번 투싼을 통해 일상적인 실용 에스유브이를 넘어서 시선을 사로잡고 자신감 있는 주행 경험을 선사하는 모델로 한 단계 더 끌어올렸습니다. 현대 브랜드의 팬이든 처음 접하는 분이든 이번 이천이십오 투싼은 꼭 주목해야 할 모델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 차량이 왜 이 급에서 눈여겨볼 만한 선택인지 함께 살펴보시죠. 외관부터 시작해보면 이천이십오 투싼은 미래지향적이고 인상적인 디자인으로 도로 위 대부분의 컴팩트 에스유브이들과는 차별화된 모습을 보여줍니다. 현대는 이번에도 대담한 Parametric Dynamics 디자인 언어를 유지하며 날카로운 각과 기하학적인 표면, 그리고 시선을 사로잡는 전면부를 특징으로 합니다. 시그니처 엘이디 주간 주행 등은 그릴에 매끄럽게 통합되어 투싼의 하이테크하면서도 콘셉트카 같은 느낌을 부여합니다. 측면에서는 강한 캐릭터 라인과 살짝 공격적인 자세 덕분에 차량이 역동적이고 단단해 보이며 후면은 연결된 엘이디 테일램프와 각진 범퍼가 강렬하고 현대적인 인상을 완성합니다. 새로운 휠 디자인과 외장 색상 구성까지 더해져 이천이십오 투싼은 럭셔리 브랜드 못지않은 프리미엄 감성을 주면서도 여전히 합리적인 가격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Powertrain 구성도 다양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기본 이 점 오 리터 사기통 가솔린 엔진부터 시작해서 터보 하이브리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피에이치이브이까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기본 엔진은 일상적인 주행에 알맞은 부드럽고 충분한 출력을 제공하면서도 뛰어난 연비를 자랑해 출퇴근이나 도심 주행에 적합합니다. 좀 더 역동적인 주행감과 우수한 연비를 원한다면 하이브리드 모델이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전기 모터의 보조 덕분에 민첩한 가속이 가능하며 복합 연비는 삼십팔 엠피지 이상으로 상당히 뛰어납니다. 승차감은 더욱 세련되었고 핸들링은 안정적이며 소음 차단 성능도 이전 모델보다 확연히 향상되었습니다. 또한 현대의 에이치티알에이씨 사륜구동 시스템은 추운 기후나 가벼운 오프로드 주행을 고려하는 운전자에게 추가적인 안정감과 접지력을 제공합니다. 전반적으로 이 급의 에스유브이치고는 놀랍도록 안정적이고 부드러우며 운전의 재미까지 갖춘 차량입니다.
이십오 투싼만의 차별화된 포인트는 특히 가성비와 첨단 기술에서 두드러집니다. 현대는 경쟁 모델에서는 선택 옵션으로만 제공되거나 아예 없는 고급 기능들을 대거 기본 또는 선택 사양으로 포함시켰습니다. 실내는 미니멀하면서도 기술 중심적인 구성으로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갖춘 듀얼 디스플레이가 제공됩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도 지원되며 고급 소재 사용, 커스터마이징 가능한 ambient light, 실용적인 수납 공간도 함께 갖추고 있어 디자인과 기능성을 모두 충족합니다. 현대의 스마트 센스, 스마트 센스, 안전 패키지는 전 trim에 기본 탑재되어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경고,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등 다양한 안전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기능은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로 키 하나로 차량을 자동 주차할 수 있는 기술은 보통 프리미엄 브랜드에서나 볼 수 있는 사양입니다. 뒷좌석 공간과 적재 용량도 넉넉해 가족용으로도 매우 적합합니다. 가격 측면에서도 현대는 여전히 뛰어난 경쟁력을 자랑합니다. 이천이십오 투싼은 기본 에스이 trim 기준 약 이십팔 천에서 시작하며 기능이 강화된 에스엘 또는 리미티드 trim은 구성에 따라 약 삼십이, 삼십팔 천 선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약 삼십 천부터 시작하지만 연료비 절감과 향상된 성능을 감안하면 충분히 가치 있는 선택입니다. 이처럼 다양한 기술과 안전, 편의 사양이 포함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경쟁 모델인 혼다 씨알브이나 도요타 알에이브포에 비해 뛰어난 가격 경쟁력을 보여줍니다. 마무리하자면 이천이십오 현대 투싼은 여전히 시장에서 가장 스마트하고 잘 다듬어진 컴팩트 SUV 중 하나입니다. 미래적인 디자인, 다양한 고효율 powertrain, 고급스러운 실내 기술, 그리고 뛰어난 가성비까지 모두 갖춘 투싼은 현대적인 소비자에게 완벽한 밸런스를 제공합니다. 혼자 운전하는 직장인이든 자녀가 있는 가족이든 세련되고 실용적인 크로스오버를 찾는 분이든 이천이십오 투싼은 모두에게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입니다. 현대는 고객의 피드백을 반영해 차량의 모든 요소를 정교하게 다듬었고 이는 이 차량이 왜 이 세그먼트에서 주목받는지 잘 보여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이 채널에서 더 많은 심층 차량 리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